태어나자마자 미모가 제일 먼저 우리 눈에 들어오게 되죠. 피부색, 얼굴형, 콧대, 눈 크기, 쌍꺼풀 유무, 그리고 눈동자 크기, 그리고 생후 6개월부터는 두상, 몸 전체의 골격, 뼈 두께, 전반적으로 체형에 대한 것들이 감이 잡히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날 때부터 좀 예쁘고 잘생기게 태어난 아기들은 어릴 때부터 주변인들의 무한한 친절과 미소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. 그러면서 이 미소 근육도 점점 장착하게 되는데요. 무엇을 통해서? 바로 거울 효과를 통해서죠. 어른들의 웃는 얼굴을 자주 접한 아기들은 그 얼굴 근육을 따라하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 얼굴에 자연스럽게 익히게 됩니다. 저는 이 미소 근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의 외모나 미세의 외모와 밝은 성격 형성을 위해서는 꼭 어릴 때부터 치아 미용에 일찍부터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앞니가 이상하게 나면 애들이 미소 근육을 잘 못 만듭니다. 왜냐? 미소가 구리니까. 생각보다 정말 빨리 미소를 잃게 돼요. 그러면 이 타고난 이목구비가 아무리 예뻐도 얼굴이 안 예뻐집니다. 전체적으로 무너지고 다운이 돼요. 그래서 가장 빨리 손을 봐야 하는 미용 부분은 바로 치아.